이번주운세 주간운세. 원숭이띠 56년생, 68년생, 80년생, 92년생. 원숭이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 유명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원숭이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목마른 말이 물을 얻은 격으로 처음은 곤란을 겪더라도 차츰하는 일이 순탄하게 진행될 바람직한 운세입니다. 그동안 어렵게 진행되어 오던 일들이 무난하게 풀릴 것이며 또한 애쓰고 노력하던 일들도 결실을 맺게 될 형상이니 조금 어렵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의연한 자세로 참고 견딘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기다리던 소식이 있을 운세이니 반가운 친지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면접이나 시험 결과가 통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단 멋진 성과를 올리기 위해 지나치게 나의 이익만을 추구하다 보면 이웃이나 친구들과 의견 대립이 생기고 법적 문제로까지 발전할 수 있으니 이 점 각별히 유념하십시오. 애정운에 있어서 이번 주는 부드럽고 촉촉한 땅과 같은 이미지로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또한 성실하고 순정적인 면이 작용합니다. 어떤 상대를 만나더라도 자신의 페이스로 끌어들이는 적응력을 발휘하는 형상이니 평소 점 찍어두고 있던 사람에게 데이트를 신청해도 좋을 날입니다. 만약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는 연인들이라면 연분을 맺어 결혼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겠고 천생연분으로 행복할 상이니 구체적인 계획을 추진하여도 좋겠습니다. 소원하는 바는 고생 끝에 낙을 보는 형상이니 고난을 이기는 투철한 의지를 발휘하여 원하는 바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도 그동안 노력이 성과를 거두어 기쁨이 크겠고 직장인은 그간에 쌓은 공적을 인정받아 기다리면 승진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승리감에 도취되어 경솔한 행동이나 언행을 하여 자신의 체면과 위신을 추락시킬 염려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5월생은 이동운이 좋으니 이사나 직장 내에서의 부서 이동 등이 있더라도 매사 결과가 좋게 나올 것입니다. 여행은 북서쪽에 재물이 있으나 동쪽에서 일을 추진하는 형상이니 무리한 행동이나 일을 크게 벌리지는 말아야 합니다. 오늘 행운의 칼라는 적색과 청색입니다. 미혼 여성의 검은색 의상은 실연을 불러올 수입니다. 금전운을 살펴보면 수입과 지출의 규모도 괜찮고 매매도 활발하니 별다른 걱정은 없겠습니다. 그러나 분수에 넘치는 욕심으로 과다한 투자를 하거나 감언이설에 속아 크게 한탕 하려는 마음을 먹는다면 오랫동안 후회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중랑점집, 용산구점집, 중랑구점집, 용산점집, 은평점집, 종로점집, 중구점집, 종로구점집, 중구점집, 은평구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